안녕하세요, 모논활동입니다. 오늘 영상은 역전 타마미츠네 대검 공략입니다. 타마미츠네는 등찍기를 비롯해서 강력한 공격과 사방에 퍼지는 거품으로 헌터를 위협하는 몬스터인데요. 하지만 오늘 소개해드릴 공략을 잘 따라하신다면 쉽고 쾌적하게 수렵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잠깐! 본격적인 공략에 앞서 제 채널 시청자 대부분이 아직 구독을 하지 않으신 상태입니다. 여러분의 구독은 제가 더 좋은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기 때문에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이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공략 시작하겠습니다. 타마미츠네와의 전투에 들어가기에 앞서 타마미츠네의 육질에 대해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매우 사실적인 타마미츠네 그림과 함께 육질을 한번 보시죠. 타마미츠네는 일반 상태와 차단 상태로 나눠집니다. 모두 머리 육질이 매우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타마미츠네를 공략할 때는 머리를 집중적으로 노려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하지만 머리가 작고 빠르게 움직이는 타마미츠네의 머리를 쫓아가는 건 매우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대경직을 최대한 많이 봐서 누워있는 타마미츠네의 머리를 노리는 전략을 취할 겁니다. 타마미츠네의 대경직 부위는 앞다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다리를 부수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하지만 앞다리는 참격 육질이 일반 상태에선 매우 안 좋으며 차단 상태 돼서야 그나마 연해집니다. 반면 속성 육질은 매우 높습니다. 그렇기에 타마미츠네에게서 대경직을 보려면 속성도 어느 정도 챙겨가셔야 합니다. 거기에 더불어 세팅의 파괴왕 스킬을 챙겼습니다. 파괴왕을 활용해 앞다리를 더 쉽게 부술 수 있게 할 예정입니다. 주요 패턴 공략입니다. 타마미츠네를 공략하기 위해선 패턴 내부쿨을 어느 정도 이해하고 있어야 합니다. 타마미츠네는 기습 등찍기, 3버블 점프, 모아펑 이 세 가지 패턴들은 별도의 내부쿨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반 상태에서는 나오지 않으며 차단 상태가 되면 패턴을 사용합니다. 반면 내부쿨은 일반 상태에서도 돌고 있어요. 보통 타마미츠네가 분노와 함께 차단 상태에 들어가면 바로 등찍기, 3버블 점프, 모아펑을 순서대로 사용합니다. 이는 일반 상태에서 이미 내부쿨이 다 돌아있던 패턴들이 차단 상태가 되자마자 밀려나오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맵이동 이후에 빨리 따라간 헌터를 미츠네가 갑자기 기습 등찍기로 수레를 태우는 것도 이러한 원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내부쿨 패턴 3종 패턴을 시작으로 각 주요 패턴별 대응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습 등찍기입니다. 분노 포효를 태클 혹은 저스트 가드로 견디셨다면 잠깐 반박자 쉬고 상쇄를 올리시면 됩니다. 만약 포효를 무시하지 못했다면 안전하게 옆으로 굴러서 태클해주세요. 이후 상쇄에 성공했다면 추격 후 베어넘기기, 상쇄치가 부족해 추격이 안 나왔다면 참모아 3차지를 넣어주세요.
옆으로 구르고 태클했다면 강모아 3차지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3버블 점프입니다. 대각선 앞으로 굴러 거품을 피하고 태클해주세요. 이후 태클을 한 번 더 하고 낙원을 통해 뒤를 바라보면 참모아 3차지를 넣을 수 있습니다. 내부쿨 패턴 마지막 모아펑입니다. 이 패턴은 미츠네가 사용 후 반동으로 뒤로 밀려납니다. 그렇기에 앞으로 구르고 태클하는 게 제일 좋지만 태클 타이밍이 익숙하지 않으면 맞고 날아갈 수가 있어요. 그렇기에 처음엔 대각선 앞으로 구르고 태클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후 가깝다면 강모아 3차지 이후 집약공을 하시면 되고 멀다면 앞으로 굴러서 집약공 해주세요. 다음에 볼 패턴은 두 번 덮치기입니다. 미츠네가 헌터를 두 번 덮치는데 첫 번째 공격은 헌터를 잘 맞추지만 두 번째는 가만히 있으면 항상 빗나갑니다. 이를 이용해서 첫 번째 공격에 상쇄를 했다면 이후 바로 참모아 3차지를 해주시면 되고, 상쇄가 준비가 안 되어 있다면 구르고 태클한 이후 제자리에서 한 번 더 태클해서 참모아 2차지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3차지는 이후 패턴에 매우 취약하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돼요. 다음은 꼬리 휘두르고 등찍기입니다. 상쇄가 준비되어 있다면 상쇄 후 구르고 태클, 강모아 2차지를 해주시면 되고, 상쇄가 준비되어 있지 않았다면 구르고 태클 이후에 상쇄해주세요. 이후 주의할 점은 참모하시면 안됩니다. 디베넘 해주세요. 마지막은 깨물기입니다. 타마미츠네를 상대하면서 거품 다음으로 위협적인 패턴이 바로 깨물기입니다. 모션도 매우 빠르지만 데미지도 어마무시한데요. 깨물기는 그냥 깨물기, 그리고 두 번 깨물기가 있습니다. 천한 상태에서 횡이동으로 헌터에게 붙었을 경우 두 번 깨물기가 나오고, 그냥 깨물기 이후에는 확정으로 두 번 깨물기가 나옵니다. 그 외에도 일반 상태 패턴들과 천한 상태의 돌진 거품 뿌리기 등이 있는데 이는 고정적인 대처법이 크게 있지 않아서 수렵 영상을 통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세팅입니다. 세팅은 파괴왕을 챙긴 호무레레무입니다. 역전왕 3세트의 방어력 감소가 부담되기도 하고 이렇게 세팅해야 깔끔하게 세팅이 나오기 때문에 역전왕 3세트는 포기했습니다. 회심은 도전자와 힘의 해방, 혼신을 챙겼습니다. 비약점 부위를 많이 때리기 때문에 약점 특효는 포기했습니다. 도전자 15%, 힘의 해방 30%, 혼신 20%, 무기 15%로 해서 조건부 80%의 회심을 보여줍니다. 오늘의 핵심, 파괴왕입니다. 앞다리를 빠르게 부수기 위해서 챙겼습니다. 그 외 빠른 타마미츠네를 따라잡기 위한 회피거리와 역전 상처를 만드는 데 도움되는 쇠인 자격까지 챙겼습니다. 그럼 설명은 여기까지고요. 바로 수렵 영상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모논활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단독 패턴으로 나올 때가 있어요. 그거는 이제 좀 느린 적인데 시간마다 랜덤으로 그러니까 시간마다 고정적으로 나오는 적기가 있어요. 모아펑이랑 같이. 그래서 처음에 분노하면 그 쌓여있던 내부 쿨이 분노와 함께 바로 나오면서 연속으로 나오는 거예요. 등찍기 나오고, 그 다음에 한밥을 나오고, 그 다음 마지막 모아펑 나오고. 아, 다시 불러야겠구만. 미친네. 우리 잘해보게. <laughs> 가지 말고 일로 오시게. 어서. 아, 또 거기서 브레스 시작한다. 꼬리. 횡이동에서 뒤잡는 꼬리 깨물고 빼어넘기고 회전하고 돌고, 그렇지. 빼어넘기고. <laughs> 가끔 이렇게 행위동 안 하고 살 때도 있어요. 이게 좀 위험해. 이거는 좀 늦었으니까 바로 천번 3차시 갑시다. 아, 아까 상처 안 닿으려고 하다가. 자, 하나, 둘, 셋, 빵! 뒷다리 역전 상처 풀어주고 돌아보면 왜 로곤이 풀렸니? 모아펑 준비! 아유, 왜 모아펑을 안 해요? 이제 하는구나. 이거 어차피 역전 상처 때문에 역전 상처 대경직이 나올 거거든요. 피부터 치웁시다. 욕심 부리지 말고.
2차지만 깨물고. 아, 이거는 3차지 돼요. 태클하고 앞다리. 그렇지. 하고 바로 납도하고 비약 먹을 준비합시다. 거품 너무 무서워요. 이번엔 세정제 뿌려야 돼. <laughs> 빼어넘기고 뺨치고 태클 해놓고 하나 둘 셋. 그렇지. 그리고 태클 하고 모아펀까지 생각하고 태클해서 버티고 머리 빵 오는 머리 띠배나고 깨물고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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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형 깨물기까지 태클하고 한 번 더 태클하고 참모아 2차지 한 번 더 참모아 2차지 빵 깨물고. 이거는 대응 안 돼. <laughs> 이미 첫 깨물에서 상쇄했으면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바로 기습 찍기 할 수도 있거든요. 앙. 그렇지. 그럴 줄 알았어. 시간이 됐거든. 하고 뒤로 돌아보면 꼬리가 촥!
2차지 앞다리에. 아니, 대경직 시간 너무 짧아요 솔직히. 나이스 꽃짤! <laughs> 격추 꽃짤이랑 귀한데? 대기함. 땅! 이러면 앞다리 맞출 수 있다. 앞다리, 앞다리, 앞다리! 까비. 정중앙으로 갈러. 저 앞다리 상처가 날 때가 됐는데. 오, 잡았어. 이 도작이야. 빠르게 잡진 않았지만 볼 거 잡았어요. 참모아각들 하나씩 다 봤고, 그 외에 못 본 거 하나 정도 있으니까 그거는 따로 보면 되고. 수호까지.